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n은 10 이상 9999 이하의 홀수라고 했고요. N의 각 자리의 수의 합은 7이 됩니다. 자, 먼저 이 홀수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n이라는 수의 1의 자릿수는 1, 3, 5, 셋 중에 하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7이 안 되는 이유는 알겠죠? 왜? 7이 되면은 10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가 모두 다 0, 0, 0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10 이상이라는 제약 조건에 걸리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7은 안 되고요. 당연히 홀수가 9도 있지만 9는 이미 자릿수의 합이 7을 넘어가기 때문에 될 수 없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 그렇다면 각각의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1000의 자리, 100의 자리, 10의 자리에 들어갈 숫자들을 각각 x, y, z라고 한다면, 자, 이 경우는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6이 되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때 x, y, z는 음 아닌 정수이면 됩니다. 얘는 음 아닌 정수. 이게 무슨 뜻이냐? X가 0이 돼도 관계없다라는 뜻입니다. X가 0이 되면 예를 들어 y하고 z가 1과 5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151이라는 세 자리 숫자를 우리가 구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x, y가 모두 다 0이어도 관계없죠. 왜? Z가 6이 되는 경우니까 그 경우에는 61이라는 두 자리 숫자를 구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됐죠? 따라서 이 경우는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6이 되는 거고요. 당연히 이 경우에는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4가 되는 거고 이 경우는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얼마? 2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요런 형태의 문제, 즉 x, y, z가 음아닌 정수여서 다 더하면 6 된다. 뭐 이런 형태의 문제를 어디선가 많이 봤었죠. 이거 어디에서 나오는 아주 기본적인 예제입니까? 요런 스타일의 문제는 바로 우리가 보는 중복조합이라는, 그죠? 개념에서 다뤘던 아주 전형적인 스타일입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이 문제를 봐. 첫 번째, 이걸 다 더해서 6이 된다라는 것은 3개 중에 6개를 뽑아내는 거랑 똑같죠. 그죠? 뭐 예를 들어 X, Y, Z 3개를 갖고 6개를 만든다 했을 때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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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Z라고 나왔다면 이건 결국 x는 3, y는 2, z는 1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복 조합으로 푸는 거죠. 왜? 순서가 바뀌어서 x, y, x, y, x, z가 되더라도 결국은 x는 3, y는 2, z는 1이 되기 때문에. 됐지? 그럼 뭐 그 다음부터는 그냥 일사천리죠. 자, 요놈은 3H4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은 3H2가 됩니다. 자, 중복조합 어떻게 계산되는지 알죠? 3 더하기 6 마이너스 1이니까 8 combination 6이 되고요. 3 더하기 4 마이너스 1이니까 6 combination 4. 그 다음 뭐 볼 것도 없이 4 combination 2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놈은 뭐 이거 계산 안 해봐도 되겠죠? 예, 요거 28 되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이 정도는 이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어? 6 combination 4는 15, 그 다음 4 combination 2는 6 이렇게 되기 때문에 28에 21을 더하는 거니까 정답은 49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중복조합의 전형적인 문제입니다. 꼭 기억하고 계시도록 하세요.